마지막으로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요약 정리하고 연습 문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통계 분석 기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배우는 내용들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one sample t-test 우리 해줬고요. 그 다음에 모비율 검정 또 모분산 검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통계 분석 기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 요약한 표입니다. 자, 우리 통계 분석 기법은 크게 보면 차이 검정과 관계 검정으로 나누고요. 차이 검정은 그룹 간의 평균 차이입니다. 자, 그룹이 하나 또는 두 개 미만일 때 T 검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하나일 때는 one sample t-test, 두 개일 때는 independent sample t-test. 그 다음에 한 사람을 두 번 측정해서 반복 측정을 두 번 하면 대응표본 T 검정, paired sample t-test입니다. 그룹이 3개 이상이 되게 되면 t-test에서 분산 분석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두 개에서 세 개로 3개 이상입니다. 3개 이상이 되면 일원 분산 분석이 되고요. 그래서 독립표본과 일원 분산 분석은 그룹 수에 따라서 서로 연동이 됩니다. 자, 반복을 두 번 하면 대응 표본이고요. 여러 번 하면 repeated measure ANOVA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인, 우리가 그룹을 나누는 변수 요인이 두 개가 있으면 이 두 개 사이에 관계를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이원 분산 분석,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가 반복이 들어가게 되면 이원 반복 측정 분산 분석, 2way repeated measure ANOVA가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 검정입니다. 관계 검정은 둘 사이의 관계가 변수를 1대1로 보는 상관 분석. 특히 상관 분석은 두 변수 사이의 관계가 서로 영향이 없이 서로 상관관계가 있을 때 우리가 분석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의 변수가 우리가 영향이고 하나의 변수가 결과 변수가 되면 우리 회귀 분석 regression으로 우리가 바뀌게 됩니다. 이 regression은 1대 다의 관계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어떤 결과값을 예측하고 싶을 때는 회귀 분석 예측 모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변수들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싶으면 설명 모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과 변수가 수치형 변수가 아니고 범주형 변수, 명목 변수가 되면 우리 logistic 회귀 분석으로 우리가 바뀌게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 one sample t-test에 대한 사례입니다. 우리 아이스크림 파인트의 무게가 320g인지 아닌지 우리가 검증하는 거였습니다. One sample t-test는 하나의 값을 우리가 이용을 해서 그 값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우리가 검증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기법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귀무가설은 파인트 무게가 320g이다. 현재 알려져 있는 무게니까요. 그 다음에 영구가설은 320g이 아닐 것이다. 이게 되겠죠. 자, one sample t-test에서 중요한 거는 모든 통계 분석 기법들은 one sample t-test뿐만이 아니고 모든 통계 분석 기법들은 통계적 가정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다 정규 분포, 모수 통계를 가정하고 분석을 하는데 모수 통계 분석에서 우리가 표본이 되기 때문에 T 분포가 우리가 T 분포로 우리가 검증을 해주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표본이 작으면서 이상점이 많을 경우에는 우리 비모수 통계 분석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중심극한 정리에 의해서 우리 표본 분포는 평균이 뮤이고 분산이 n으로 나눠진 전체 표본 개수만큼 나눠진 걸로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정규 분포가 뮤와 n분의 시그마 자승으로 바뀌게 된다고 했고요. 이 분포를 이용해서 모집단의 평균을 알 경우에는 표준 정규 분포를 사용하지만 우리는 모집단의 편차를 모르기 때문에 표본의 통계량을 가지고 쓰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Student T 분포를 이용해서 우리가 활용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정규 분포, 여기 보시면 모집단의 분포가 정규 분포를 돼야 되고요. 이 정규 분포에 우리가 밀접하게 관련이 되는 표본이기 때문에 T 분포로 가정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T 분포의 이 T 값을 가지고 우리가 검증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한 사례를 가지고 우리가 설명을 드리면 우리 표본이 100개였고요. 표본 평균이 317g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6.77이었는데 표준 오차로 바뀌게 되니까 루트 n으로 나눠 주셔야 되죠. 그래서 0.68이 되고요. 자, 이 값에다가 1.984만큼 표준 편차를 곱해주면, 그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320g이 맞을 때의 오차 범위를 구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임계치를 가지고 우리가 검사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가 구한 이 통계량, 이 차이가 약 마이너스 2.09g 차이가 나는데 이 차이는 우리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느냐, 거리상으로 보면 우리가 마이너스 3.09만큼 떨어져 있다. 그 다음에 유의 확률로 따지면 이만큼 떨어져 있을 때 이게 320g이라고 말할 수 있는 확률적인 계산을 해보면 0.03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 임계치 있었죠. 이 임계치가 우리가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의 최종 커트라인 경계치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 경계치 안쪽에 들어오면 320g이 맞는데 이거보다 바깥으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320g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해 준다 그랬죠. 특히 그래서 요 확률값을 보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값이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느냐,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귀무가설이 맞다, 귀무가설이 틀렸다 이렇게 해석해 줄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자, 모비율 가설 검정입니다. 모비율 가설 검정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탈률 같은 거 계산할 때 쓴다 그랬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전체 확률적으로 따지니까 전체 대상 인원 중에 우리가 50명이 이탈하려고 한다 그랬으니까 0.1%가 되죠. 따라서 이 0.1%는 우리가 정규 분포를 가정을 해서 우리가 분석하기 때문에 이 확률을 곱해줬을 때 5 이상이면 정규 분포, 지금 우리가 보고자 하는 정규 분포 확률을 이용을 해서 해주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이항분포나 포아송 분포로 처리해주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이 표준오차 계산하는 방법을 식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주고요. 그랬을 때 전체적으로 P 확률 값을 보시면 되겠죠. 이 P 확률 값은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입니다. 그래서 0.09가 맞다 라고 우리가 부를 확률 값이죠. 자, 모분산입니다. 모분산은 분산의 값이 특정 값이 맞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0.8mm라고 알려져 있고요. 우리가 샘플을 구했더니 샘플이 1.2만큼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 사이에 0.4mm면 우리가 이거를 오차 범위로 볼 수 있는지 아니면 진짜 차이가 나는지를 보게 되죠. 그랬을 때 이게 분산의 과정이기 때문에 표준 편차를 자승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전체의 결과값을 보면 요 카이스퀘어 값에 따라서 이렇게 분포를 우리가 확인을 해서 우리가 귀무가설이 틀렸다. 따라서 차이가 있다 라고 우리가 해석해 줄 수 있다 라고 배웠습니다. 자, 연습 문제입니다. 연습 문제 꼭 풀어보시고요. 자, 지식품에서 햄버거 칼로리를 연구하고 있는데 햄버거 칼로리가 500kcal인지 우리가 검증을 해줘야 됩니다. 자, 우리가 실습해 본 것처럼 우리가 칼로리도 여러 개의 값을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칼로리 1, 칼로리 2, 칼로리 3인데 이 칼로리 3개가 전체적으로 500kcal인지 이 3개를 다 검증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검증한 이후에는 우리가 정규분포 가정을 만족하는지, 만족하지 않는다면 이상치를 제거하고 다시 분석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상치가 하나나 두 개 정도가 아니고 너무 많으면 그냥 비모수 통계 분석을 돌려야 되겠죠. 여기서는 이상치가 한두 개 정도 될 겁니다. 따라서 이상치를 제거하고 한번 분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칼로리 2와 칼로리 3의 귀무가설이 500kcal보다 큰지라고 검증을 한다 그러면 귀무가설이 바뀌었죠. 자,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가정이 어떻게 값이 바뀌는지 이것도 한번 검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통계 패키지를 이용해서 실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진통제를 개발했는데 진통제 지속시간이 300분인지 검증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3개인데 지속시간 1, 2, 3가 300분인지 우리가 양측 검정을 해보고요. 자, 정규분포 가정을 만족하는지 이렇게 검증해 보시고요. 만족하지 않으면 아마 여기는 데이터가 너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비모수 통계 분석 기법으로 한번 분석하는 방법을 이 중에서 정규분포 가정이 안 되는 것만 뽑아서 분석을 해 보시고요. 또 지속시간 3은 만약에 300분보다 작다라고 한다 그러면 작은지 아니면 작지 않은 건지 한번 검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 3번입니다. 재학생 만족도 조사를 했습니다. 재학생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50점인지 검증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교양, 전공, 비교과 전체 만족도가 모두 50점인지 아닌지 검증해 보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정규분포 가정을 만족하는지 보시고 만족하지 않으면 우리가 여기서는 이상치가 많기 때문에 비모수 통계를 이용해서 한번 돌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3번은 전공 만족도 같은 경우는 500점, 50점보다 큰지 검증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4번 비교과 만족도는 50점보다 작은지 한번 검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같은지 틀린지를 검증해 보시고 만약에 우리가 가설이 바뀐다면 우리가 이렇게 큰지 또는 작은지로 우리가 바뀐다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도 한번 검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우리 이번 주에 했던 모든 과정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